안녕하세요. 항암 이겨낸 기선이의 식단 마흔다섯 번째 영상입니다. 요즘 뜸하게 올리네요. 제가 아직 클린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. 이제 클린 오늘 사 주차 오 일째입니다. 와, 클린 사 주차 오 일째 이 느낌 정말 자랑하고 싶고 전하고 싶습니다. 제가 이렇게 편안하고 행복한 느낌, 그냥 제, 제 자체로, 있는 자체로 행복한 느낌은 아, 아마 제가 어른이 되고 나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몸이 건강할 때, 건강하면서 오는 그 평안함 아시죠? 오늘 저희 밥상에 아쉬운 것이 있습니다. 초록색이 너무나 아쉽습니다. 시장을 다녀오지 못했어요. 아우, 국그릇에 초록색이 있네요. 연두색이 있네요. <laughs> 국그릇에 무늬에 그거로, 그거로도 뭐 없음을 달래봅니다. 반찬, 제가 요즘 사 주차 클린식은 클린 영양식 두, 한 끼에 일반 식사 두 끼를 해야 되는데요. 뭐 아직까지도 클린 영양식 두 끼를 합니다. 두 끼하고 일반 식사 한 끼를 합니다. 점심을 이렇게 푸짐하게 먹습니다. 그런데요, 반찬이, 반찬이 너무 단순합니다. 밥도 이렇게 밥과 김치도 완전 샤워를 시키고요. <laughs> 목욕을 했고요. 아니, 키위도 어떻게 그린 키위가 아니고 골드 키위. 전에 지난번에 딸이 사주고 간 골드 키위가 아직도 너무 아껴가지고 두 개 있는데 이제 한 개 있습니다. 아, 이 버섯, 새송이 버섯 쪽쪽 찢어서 볶음 지난번에 한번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했습니다. 고기 같습니다. 아주 부드럽, 음, 식감 좋고요. 맛있는 고기, 고기보다 저렴하고요. 육고기보다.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십시오. 안녕.